자, 카카오 네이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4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카카오 네이버가 흐름이 괜찮아졌습니다. 자, 카카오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이 저점 자리를 높였을 때 뭐예요? 다시 뚫어주면서 이 전고점 자리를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카카오가 제가 첫 번째로 54,000원짜리의 타점을 잡아드린 이후로 다시 한번 이 눌림목 자리가 이 박스권이 나왔을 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57,000원, 58,000원 요 구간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해야 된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해야 된다. 이번에도 저점을 누가 맞췄습니까? 딱딱도사가 정확하게 맞춰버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54,000원짜리 타점 1차 타점 잡아드리고 두 번째 57,000원, 58,000원 2차 타점 잡아드린 거 기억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댓글에다가 딱딱도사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거 기억이 난다 이렇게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저점 확실하게 잡아주고 뭐예요? 제가 21선 뚫어주고 나서 얘가 바로 날아가 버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다시 한번 눌림목 자리가 나올 수 있다. 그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온다면 매수해야겠지만 기회가 안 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다시 눌림목 자리에서 잡아주고 저점 포인트 높여주고 그 다음에는 전고점 자리 뚫어줄 거다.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대로 제가 분석한 대로 딱딱딱 맥점이 들어맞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괜히 딱딱도사입니까? 딱딱 맥점을 잘 맞춘다고 해서 딱딱도사가 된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이 지어주신 별명입니다. 거의 약 2년 전, 3년 전부터 그렇게 불러주셨어요. 자, 그리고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 기가 막힌 타점 보여드렸죠? 이미 1차 타점으로 21만 7천원짜리 잡아드리고 그리고 22만 9천원짜리 잡아드리고 나서 뭐예요? 1차 타점 잡아드리고 여기서 이 눌림목 자리가 나왔을 때 우리한테 기회가 한 번 더 온다. 얼마? 24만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타점을 잡아드렸다. 그냥 놀라서 무릎을 탁 칠 수 있는 그런 자리 잡아드렸다. 24만원. 기가 막히죠. 그죠? 24만원 장중에 살짝 터치하고 올라갔습니다. 장중에 24만원 찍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주고 올라갔다. 24만원에 매수 못하더라도 제가 뭐라 했어요? 혹시나 손이 느리신 분들 계실까봐 25만원, 24만원과 25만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해야 된다. 분할 매수 타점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다. 아직 네이버가 안전한 단계까지 못 올렸지만 네이버는 월봉 차트로 봤을 때 너무 지금 매력적인 구간, 매력적인 가격 구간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타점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이런 내용들을 이미 제가 우리 가족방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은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무료 가족방에서 카카오 네이버 검색을 해보면은, 자, 네이버 10월 22일 24만원 타점, 10월 22일 날짜 보이시죠? 24만원 타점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이시죠? 네이버 홀딩해라, 카카오도 홀딩해라. 눌림목 구간 추가 매수 타점이다. 22일 날 카카오 네이버 눌리고 있었죠? 언제요? 이때요. 눌림목자리 나올 수 있다. 이때 22일이에요. 눌림목자리 정확하게 나와줬죠. 이거를 미리 예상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 미리. 이게 타점입니다. 미리 예상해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거. 이게 실력이죠. 이미 차트가 진행되고 나서 떠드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차트가 진행되기 전에 분석해서 타점을 잡아주는 거. 딱딱도사만 할 수 있는 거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보시면은 22일 날 제가 이때 요 캔들에서 이 캔들 눌림목자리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뭐예요? 22일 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 2300명이 넘게 입장해 있습니다. 여기서 카카오 눌림목 구간 추가 매수 타점이다 말씀드렸고 어떻게 했어요? 네이버 24만원대 구간 잠깐 타점이 나왔다. 추가 매수 타점 나왔다. 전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 시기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거를 기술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기술적 관점보다 뭐예요? 기본적인 어떤 모멘텀. 이런 모멘텀들이 기술적인 어떤 관점을 뒷받침해 줄 수 있냐. 결국 이게 메인이거든요. 이게 메인. 모멘텀이 받쳐줘야 돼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면은 이런 모멘텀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이버의 경제적 가치가 200조 원이 넘는다. 기가 막힌 거죠. 그죠? 결국 이 네이버의 경제적 가치라는 뜻은 후생가치를 의미합니다. 후생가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네이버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죠. 뭐 쇼핑도 이용하고 스토어도 이용하고 네이버 검색도 이용하고 요새는 네이버 AI 브리핑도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네이버의 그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용하는데 소비자들에게 뭐예요? 200조 원이 넘는 후생가치를 준다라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그만큼 네이버 기업이 가지고 있는 후생가치가 크기 때문에 이 네이버의 성장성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 네이버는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이바지하는 국민들에게 후생가치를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국가적으로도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런 좋은 기업을, 그죠? 네이버처럼 이 국민들에게 도움을 주고 후생가치를 200조 원이 넘는 후생가치를 안겨주는 그런 네이버라는 기업을 뭐예요? 지금 두나무랑 합병한다고 해서 이거를 안 좋게 보고 괜히 이거를 계속 시비 걸려고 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과정에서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네이버가 두나무와 합병한다는 것만으로도 이거를 계속 안 입고 보고 계속 건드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사실 보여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규제적으로 문제가 없다면은 이걸 가지고 계속 시시비비 걸고 뭐예요? 언론을 통해서 안 좋은 얘기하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계속 네이버에 노이즈를 끼는 그런 어떤 발언들이 들려온다. 근데 이거는 네이버랑 두나무랑 지금 협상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협상이 돼서 진행할 때 규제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그것만 검토하고 넘어가면 될 일입니다. 그죠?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이버의 자체적인 법무법인 팀이 있는데, 그죠? 자체 법무법인 팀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생각 안 하고 규제에 대한 어떤 금가분리라든지 이런 것도 생각 안 하고 진행할까요? 그런 게 리스크가 있었으면은 이미 두나무랑 얘기도 안 나왔어요. 그거를 해결할 수 있고 문제점 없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가 두나무를 편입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카카오도 이미 오픈 AI를 추가 협업한다. 그러니까 지금 카카오가 오늘부터 챗GPT를 카카오에서 쓸 수 있도록 연동을 시켰습니다. 이제 챗GPT를 카카오에서 연동해서 쓸 수 있는 상황까지 왔어요. AI 관련된 신사업이 계속 진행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카카오의 3분기 매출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이버보다 좋아요. 네이버도 3분기 매출이 좋은데 카카오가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카카오가 주가가 올라간 이유는 오픈 AI와의 신사업이 오늘 처음으로 공개가 됐고 챗GPT 연동했고 추가적인 협업도 할 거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 거예요. 자, 그리고 네이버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후생가치가 어느 정도냐. 후생가치가. 원래는 이 후생가치가 보시면은 내용을 보시면 서비스를 모두 합쳤을 때, 네이버의 서비스를 모두 합쳤을 때는 447조 원인데 이게 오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단순적으로 합산해버리면 네이버의 후생가치가 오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인 값으로 보더라도 후생가치가 222조 원가량이다. 기가 막히죠? 그래서 네이버의 후생가치는 222조 원이다. 어마무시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어마무시한 가치를 소비자에게 제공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소비자가 가질 수 있는 후생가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지금 네이버 카카오 하반기 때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고 그런 모멘텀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딱딱도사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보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을 보시면은 제가 카카오 네이버를 꾸준하게 이렇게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꾸준하게. 보이시죠? 매일같이 실시간 대응들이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 실시간 타점을 알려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이런 타점들 네이버 카카오 가격적인 맥점 전부 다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이 또 카카오 네이버 수익 내시고 저한테 수익 인증 문자까지 이렇게 보내주고 계세요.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우리 딱딱도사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신 우리 가족분들이 수익 인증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금액은 적지만 이렇게 수익 내셔서 저한테 수익 인증 문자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그죠? 문자 보내주셨고 이분 같은 경우는 딱딱도사 스페셜 종목들 싹 다 가지고 있네요. 두산에너빌리티, 네이버, 카카오, 한화오션이 없네요. 그죠? 한화오션은 없지만 두산으로 이렇게 수익 내시고 네이버, 카카오는 물량이 적지만 또 수익 내셔서 저한테 금액이 적어서 보낼까 하다가 혹시나 보냅니다. 수익 인증까지 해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 문자까지 많이 남겨주고 계세요. 이분도 이제 네이버 들고 계신 분인데 무료 방송을 안 빼먹고 열심히 보고 네이버 타점 왔을 때 매수했고 현재 멤버십 회원으로 열심히 방송 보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되신 분이네요. 그죠? 카카오페이는 제 판단으로 매수한 것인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매도 멤버십 추천주로 갈아타는 게 나을지 여쭤봅니다. 자, 네이버는 이렇게 9%, 10% 가까운 수익이 나셨고 오늘 또 올라갔기 때문에 더 수익이 나셨겠죠. 카카오페이는 제가 추천드린 건 아니지만 또 손실이 나셔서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이렇게 질문하시는 모습이고 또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한화오션, 또 제가 주력 종목으로 끌고 가고 있는 한화오션도 수익 나셔서 제가 수익 후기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께 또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족방에서는 이렇게 즐겁게 우리가 함께 타점을 잡아가면서 뭐 두산에너빌리티도 이렇게 수익 38% 내신 분들도 있고요. 즐겁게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딱도사 가족방에 입장하시면은 이런 네이버 카카오 타점과 제가 추천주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한 2,300명 정도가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고 아직까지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2차 폭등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이 있는데 이런 타점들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네이버 카카오 영상에 자, 네이버 카카오 영상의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런 설명란이 있을 거예요. 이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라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제가 실시간 타점과 텔레그램 가족방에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신청서 링크를 눌러보시면은 자, 이렇게 혜택 신청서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래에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양식에 맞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카카오톡을 통한 1대1 주식 리딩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저는 금전 요구하지 않으니까 저를 사칭하는 투자 사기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입장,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 타점 자료, 실시간 타점 이런 것들을 체크박스를 선택하신 다음에 선택이 끝나셨으면 밑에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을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밑에 연락처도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 관련 혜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아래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은 제 영상의 설명란의 아래쪽에 텔레그램방 가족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것까지 누르시고 조인 버튼, 입장하기 버튼을 누르셔야지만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날라오거든요. 보이시죠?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성함이나 닉네임 신청서에 작성된 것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만 제 영상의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네이버 카카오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결론적으로는 이 네이버 카카오의 모멘텀이 굉장히 커져나가고 있다. 그리고 네이버가 지금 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클라우드망 이런 쪽 사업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 클라우드라는 자회사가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 센터와 네이버 클라우드 사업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시스템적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네이버가 이번에 세종정부청사 쪽에 그 불났었잖아요. 화재로 인해서 정부 시스템이 마비가 됐었습니다. 정부기관 시스템이. 자, 그런 문제로 인해서 이거를 이제 뭐예요? 복구하고 그 다음에 재발 방지를 하려는 어떤 그런 작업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 재발 방지 사업에서 누가 수혜를 받을 수 있나 했을 때 네이버가 또 여기에 껴있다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어떤 전원 비상 상황에도 0.001초 내로 복구할 수 있다. 이거는 어떻게 복구하냐면 제가 또 IT 개발자 출신이잖아요. 공대 출신입니다. 어떻게 복구하냐? 당연히 백업, 그죠? 백업 클라우드라든지 백업 서버를 다 DR 구성을 해가지고, DR 구성이라는 건 아예 그 집결지 화재가 날 수 있는 그 본 서버 위치랑 떨어뜨려서 위치해 놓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전원이 나간다거나 화재가 나거나 어떤 문제가 발생되면 바로 그냥 백업 DR 서버 동작시켜가지고 또는 백업 클라우드 동작시켜서 0.001초 만에 정상 서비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완전히 복제본을 계속 실시간으로 백업해서 만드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이 네이버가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 완전히 이중화 구조시킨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전력 냉각 서버 완전 분리한 이중화 구조를 한다. 화재 발생 시 자체 진압도 가능하게 할 거고, 명령 0.001초만, 이거는 거의 서비스 사용자들이 장애라는 거를 느낄 수 없는, 문제라는 걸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래서 이번에 화재가 발생되고 나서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네이버가 또 이런 사업까지 따낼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거죠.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그리고 일단은 내용을 또 정리하자면은 지금 결국에는 시장이에요. 시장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오늘 약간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약간의 조정. 코스피 종합 떨어졌고 코스닥 종합 떨어졌고, 근데 4,000포인트를 지켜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증시가 선물지수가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일정이죠. 일정. 재밌는 일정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일정? 10월 30일 날 뭐가 있습니까? FOMC. 미국 기준금리 발표가 있는데 10월 달 FOMC에서 금리 인하할 수 있는 가능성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금리 인하. 긍정적인 내용이죠. 자, 10월 29일 날 또 뭐 있어요? 내일이죠. 미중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정상회담. 트럼프와 시진핑 주석이 내일 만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고요. 미중 정상회담. 지금 미중 무역전쟁 관련해서 계속 우려감이 있기 때문에 정상회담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올 거다라는 어떤 전망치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트럼프가 일단은 중국한테 관세 100% 추가로 때리겠다. 이거는 철회시켰습니다. 그리고 시진핑도 희토류 관련해서 수출 품목 제한시키겠다. 철회시켰어요. 서로 한 발 물러서고 협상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내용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30일 날 한미 정상회담이 또 있어요.
그리고 한일 정상회담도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1일인가? 10월 31일이 있었나? 11월 1일 날 한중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빅 이벤트가 많이 있습니다. 빅 이벤트가 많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미국에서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고 있죠. 우리나라도 조만간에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날 건데, 미국의 3분기 실적이 지금 빅테크 기업들 S&P 500에 포함되어 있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메타 이런 기업들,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이 실적이 뭐예요? 예상치를 다 뛰어넘을 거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거다. 예상치를 상회하는 값이 나올 거다라는 전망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기업들이 돈을 잘 벌고 있다. 근데 이 하나같이 S&P 500에 포함되어 있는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들은 AI 사업에다가 손을 대고 있는 기업들. 즉 뭐예요? AI 관련 사업들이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우리나라 쪽으로도 그런 흐름들이 넘어올 수 있겠죠. 미국의 기업들이 잘 벌면 우리나라 기업들도 3분기 실적이 좋은 기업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과 AI로 연관성이 있는 기업들, 네이버, 카카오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협업을 하고 있잖아요. 네이버는 엔비디아, 카카오는 오픈 AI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관성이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근데 이런 좋은 내용들이 깔리고 있는 상황에서 빅 이벤트가 긍정적인 내용으로 진행된다면 미중 정상회담 좋게 끝나고요. FOMC에서 금리 인하하고 정상회담에서 좋은 내용들로 우리가 기대하는 값으로 정리가 됐을 때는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지금은 주가가 눌려주는 이유가 그런 이벤트들이 진행되기 전에 불확실성을 주가에 반영시키고 있다. 근데 주가에 반영을 시키고 있는데도 주가가 많이 안 떨어졌죠. 코스피, 코스닥 보시면은 아직 고점 신호가 안 나왔어요. 오히려 오늘 아래 꼬리 말아 올렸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코스피, 코스닥 더 올라간다. 그 얘기는 뭐예요? 네이버, 카카오 수급 들어올 시간 됐다라는 거예요. 저점 타이밍 거의 끝났다. 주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이 왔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타점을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잘 잡으면서 따라오셔야 되고, 제 영상에 우리 가족분들이 또 댓글을 많이 남겨주고 계세요. 들으면 들을수록 중독되는 딱딱도사 채널. 요즘 시장 보면 포머가 올 것 같아요. 저도 포머가 올 것 같습니다. <laughs> 그죠? 시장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감사합니다. 저도 두산 네이버 하나 수익 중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카오 상승 가자. 가자 진짜. 좀 가자 이제. 그죠? 감사합니다. 역시 딱딱도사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런 댓글들을 우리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이 남겨주고 계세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보시면은 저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주시고 그때마다 매수하라고 누누이 말씀하신 거 기억합니다. 현재는 다소 조정받고 있지만 믿고 따라갑니다. 믿고 따라오셨으니까 어떻게 돼요? 반등 나왔죠? 그죠? 감사합니다. 타점 기가 막히게 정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죠? 네카오 분석 유튜버 중 최고봉 도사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함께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텔레그램 가족방에 무료로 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우리 함께 네카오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우리 가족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셔서 실시간 타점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타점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여기에 있는 신청서 링크 누르시고 양식에 맞게끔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방 링크 조인 버튼, 입장하기 버튼 누르시면 제가 확인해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